검찰에서 약식 기소되었다는 문자를 보고 그냥 단순한 문자 한 통이라고 생각하고 안내에 따라 벌금을 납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약식 기소라는 것은 단순히 나라에 돈을 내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벌금을 납부하는 순간 나는 확정적으로 전과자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안녕하세요. 검사 출신 최용희 변호사입니다. 초범이나 형사 절차에 대해서 이해가 부족하시는 분들은 벌금을 납부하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최선의 선택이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약식 기소라고 하더라도 이게 과연 최선의 결과인지, 나의 억울함이 제대로 반영된 것인지, 벌금을 납부하는 것 이외에 더 좋은 결과가 있을 수는 없는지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약식 기소가 어떤 의미이고 약식 처분이 되었다는 연락을 받았을 때 나의 상황에 맞는 준비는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약식 기소가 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약식 기소라는 것은 검사가 하는 것이고 사건을 재판에 회부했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여기서의 재판 회부라는 것은 내가 법정에 가서 판사 앞에 가서 판사 얼굴 보고 재판을 받는 것이 아니라 사건만 법원에 넘긴 것입니다. 따라서 사건을 법원에 넘겼기 때문에 우리 사건을 판단할 판사가 지정이 되고 그 판사는 여러분들을 법정에 부르지 않고 사무실에서 혼자 기록을 보고 결정을 합니다. 검사가 법원에 넘겼기 때문에 그 말은 범죄 혐의가 있다고 인정한 것이고, 즉 검사는 당신은 범죄자이니 전과가 생겨야 합니다 라는 결론을 내렸다는 의미입니다. 다만 법원에 안 가고 판사 얼굴을 보지 않기 때문에 가벼운 처벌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약식의 반대는 구공판인데, 구공판은 내가 법정에 가서 판사 얼굴 보고 재판을 받는 거기 때문에 판사가 마음대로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유죄인 경우에는 징역, 집행유예, 벌금 다 가능합니다. 그러나 약식은 판사 얼굴 안 보고 간략하게 하는 거기 때문에 오로지 벌금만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약식을 할 때는 검사가 벌금을 정해서 재판에 넘깁니다. 벌금 오백, 구약식 이런 식으로 재판에 넘기면 판사는 그걸 보고 도장을 찍습니다. 판사는 검사가 정한 오백을 낮출 수도 있고 높일 수도 있지만 대다수의 사건에서는 그대로 확정을 합니다. 따라서 검사가 판사한테 약식으로 사건을 넘길 때 정한 금액이 사실상 나에게 부과될 벌금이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약식에서 나온 벌금이라 하더라도 벌금을 납부하고 나면 이것은 전과가 되고 이 전과는 영원히 지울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아셔야 할 건 약식에서 나온 벌금과 구공판이 돼서 법정에서 재판받고 나서 받는 벌금이 무슨 차이가 있나라는 질문을 하실 수 있는데, 두 가지는 모두 똑같은 벌금이고 어떤 게 더 무겁고 어떤 게 더 가볍다는 것은 없습니다. 따라서 과거의 전과 기록을 조회하게 되면 날짜, 법원, 죄명, 벌금 액수만 나오지 이 벌금이 정식 재판 구공판 돼서 받은 벌금인지 약식으로 받은 벌금인지는 나오지 않습니다. 다만 어떤 것이 더 무겁다 가볍다는 없지만 약식 벌금이 더 좋습니다. 그 이유는 검사가 재판에 넘길 때는 구공판인지 약식인지를 문자를 통해서 알려주는데, 약식이라 그러면 아, 나 재판 안 받고 판사 얼굴 볼 일 없고 벌금만 내면 사건 끝나는구나 라고 바로 안심할 수 있지만, 구공판이 되면 가서 벌금이 나올지는 일단 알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재판을 해봐야 알기 때문에. 재판을 받고 결과가 나오기까지는 또 못해도 사, 오 개월, 길게는 육 개월 이상도 걸리기 때문에 그 기간 동안 혹시라도 벌금을 넘는 더 무거운 처벌을 받으면 어떡할까라는 불안감에 사로잡힐 수 있습니다. 따라서 두 가지 벌금은 결과적으로는 뭐가 더 무겁다 가볍다라는 것은 없지만 절차의 면에 있어서는 약식이 더 빨리 끝나기 때문에 더 좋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약식이 나와서 벌금 내라고 하면 벌금만 내면 끝나는 거 아닌가요? 이런 질문 하실 수 있는데, 예, 벌금만 내면 끝나는 게 맞습니다. 따라서 내가 범죄 혐의를 인정하고 있고 그 벌금 액수에 수긍이 된다면 그 벌금을 납부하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정확히 말씀드리면 벌금을 납부하는 순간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약식명령이라는 서류가 법원에서 오는데 이걸 받고 칠 일 안에 불복을 하지 않으면 끝나는 겁니다. 벌금은 안 내더라도 사건은 여전히 끝나는 거고, 내지 않으면 이제 나라에서 압류하고 이런 절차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따라서 만약에 혐의를 인정하는 게 아니라면 약식명령이라는 서류를 법원에서 받으면 그때부터 칠 일 안에 무조건 불복을 하셔야 합니다. 이 칠 일은 절대로 바꿀 수 없는 기간이라서 칠 일을 넘기면 절대로 구제받을 방법이 없습니다. 따라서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면 혐의를 인정하는 경우라면 불복할 필요 없고 벌금 내면 사건 끝납니다. 그러나 혐의를 다투는 경우라면 칠 일 안에 불복을 하셔야 하고, 이 불복을 정식재판 청구라고 하는데, 약식명령이란 서류가 올 때 정식재판 청구를 하려면 어떻게 하라는 자세한 안내가 나옵니다. 근데 간략히 말씀드리면 양식 이런 거 하나도 중요하지 않고 법원이랑 사건 번호만 적으셔서 불복합니다, 다섯 글자만 쓰셔도 불복한 걸로 인정이 되기 때문에 말씀드린 방법으로 정식재판을 청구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꼭 드리고 싶은 조언은
정식재판 청구해? 말어? 정식재판 가게 되면 재판 받아야 되니까 변호사 써야 되니까 돈 드는 거 아니야? 괜히 했다가 뭐가 잘못되면 어떡하지? 법정 왔다 갔다 할 시간은 있을까?
어떤 고민이든 고민이 되시면 일단 정식재판은 청구하면 됩니다. 청구 자체에 어떤 돈이 드는 것도 아니고 어려운 것도 아니고 시간이 많이 드는 것도 아닙니다. 청구를 해놓고 나중에 마음이 바뀌면 그냥 취하서 하나 내면 그만입니다. 취하했다고 해서 어떤 불이익이 있는 것도 아니고 원래 나왔던 약식명령에 적힌 벌금 그것만이 그대로 확정이 되는 거니까 고민이 되면 일단 불복을 하시고 후회되면 나중에 취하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좀 팁을 드리면, 뭐 나는 잘못한 게 없는데 왜 내가 벌금이 나왔지? 어떤 증거가 있었을까? 나는 이렇게 주장하는데 상대방은 도대체 경찰서에 와서 뭐라고 주장을 했지? 이런 점들이 궁금할 수 있는데 수사 과정은 비공개였어서 이거를 알 방법이 없습니다. 즉 정확히 표현하면 수사 과정에 있었던 일들은 내가 눈으로 볼 수 없습니다. 다만 약식명령이 나왔다는 거는 이제 재판으로 넘어갔다는 건데, 내가 정식 재판을 청구하면 말 그대로 정식으로 재판이 열리는 것이기 때문에 이제는 증거 기록을 우리가 복사해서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그 증거 기록을 보면 나는 합의하에 했다고 생각했는데 상대방은 이러이러한 주장을 하면서 내가 피해를 줬다고 말하고 있구나, 나는 쌍방이라고 생각했는데 수사 과정에서는 이렇게 돼서 내가 혼자 때린 걸로 됐구나, 이런 것들을 기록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증거 기록을 보는 것만으로도 의미가 있기 때문에 나의 사건이 이 증거 기록을 보는 게 의미가 있는 경우라면 정식 재판을 먼저 청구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가장 많이 하시는 질문 중에 하나는 약식기소 문자를 받았는데 혹시 전과가 안 생기게 하거나 벌금을 줄일 순 없나요? 라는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당연히 방법은 있습니다. 다만 그 가능성이 높냐 안 높냐의 문제인데, 전과가 안 생기려면 법원에서 무죄를 받는 것만이 유일한 방법입니다. 검사님은 기소유예라는 걸 통해서 무혐의와 별개로 또 전과를 안 만들어줄 수 있는 방법이 있지만, 판사님은 무죄를 선고하는 것만이 나의 전과를 안 생기게 해줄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이때는 법정에 가서 싸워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정식재판 청구를 통해서 증거 기록을 확보한 다음에 그 내용을 전문가와 상의해서 법정에서 어떻게 다툴지와 승산이 어느 정도 있는지를 판단하시면 됩니다. 벌금을 줄이는 부분은 다른 문제인데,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면 벌금을 깎기 위해서 변호사 선임은 절대로 하시지 않는 게 맞습니다. 돈 몇 푼 아끼자고 하는 건데 변호사 선임이 더 돈이 많이 들 수도 있고 벌금은 깎여봐야 얼마 크게 깎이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면 변호사 없이 제가 정식재판 청구해서 벌금 깎는 건 어떨까요? 라는 질문 하실 수 있는데 당연히 하셔도 됩니다. 그러나 이것조차도 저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벌금이 나왔다는 말은 검사가 한 차례 검토해서 액수를 정한 거고 그 기록을 판사가 보고 다시 그 금액이 맞다고 확정을 한 거기 때문에 별다른 이유 없이 그냥 깎아주세요 라는 이유로 정식재판 청구를 하게 되면 재판이 무슨 시장도 아니고 판사 입장에서 쉽게 깎아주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정식재판 청구를 남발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법이 바뀌었습니다. 예전에는 불이익 변경 금지라고 해서 원래 나온 벌금보다 더 높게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다들 빚져야 본전이니까 변호사 선임 안 하고 혼자 일단 정식재판 청구한 다음에 판사 앞에 가서 재수 좋으면 또 누군 좀 깎이고 뭐 이런 적도 있었지만, 이렇게 남발되다 보니 사건이 너무 불필요하게 많아져서 원래의 벌금보다 판사가 더 높은 벌금을 할 수 있도록 법이 바뀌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벌금을 판사가 보기에 괘씸하다고 해서 징역으로 바꾸거나 집행유예를 바꾸거나 하는 것처럼 형의 종류, 즉 벌금 대신 다른 종류의 처벌로는 여전히 바꿀 수 없고 다만 액수를 더 높일 수는 있기 때문에 정식재판 청구를 함부로 하는 것은 좀 위험할 수 있고, 따라서 고민이 되시면 변호사 선임 안 해도 좋으니까 변호사와 상담을 해서 하는 게 더 좋을지 아닐지를 먼저 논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궁금한 거 있는데 벌금이 이렇게 나왔어요.
음.
근데 이제 제가 벌금을 낼 사정이 안 되면 그 혹시 할부로도 벌금이 <laughs> 납부 가능한가요?
네네. 네. 음. 아, 그거 너무, 너무 좋은 질문이고, 그거의 연장선에서 물어보는 게 사회봉사를 해도 되냐, 내가 시간으로 좀 돈 대신 하고 싶다고 하는 분이 계신데 나의 사건을 집행하는 검찰청에 문의하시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자주 바뀌기도 하고 검찰청마다 좀 다르기도 해요. 지금 기억나는 건 북부지검이었는데 지금도 그런지 모르겠는데 당시 민원실에서 보니까 국가유공자이거나 뭐 장애인이거나 한부모 가정이었나 뭐 이런 식으로 개인 사정을 반영해서 해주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건 잘 보셔야 될 것 같고, 어떤 의뢰인들은 사회봉사로 대체할 수 있는 안내를 받으셨더라고요. 시간이 없어서 돈으로 그냥 내는 게 더 난 분도 계시고, 경제적 사정이 어려워서 시간으로 하고 싶은 분도 계시고, 사회적인 상황에 따라서는 사회봉사자가 너무 많이 필요해서 대체하는 거를 또 도입하기도 하고, 또 특정 범죄는 안 돼 또 이러기도 하기 때문에 수시로 바뀌어요. 그래서 그건 그때그때 확인하셔야 되는데, 확실한 건 사회봉사든 분납이든 생각보다 쉽게 되진 않아요. 왜냐하면 처벌이라는 건 원래 내려진 걸로 하는 게 대원칙이기 때문에 함부로 그렇게 하게 되면 죄 짓고 몸으로 때우지 뭐 이런 사람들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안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걸 먼저 아시고, 그렇지만 꼭 알아보셨으면 좋겠고.
공무집행 방해 사건이었는데 일명 악성 민원인 같은 분이셨는데 벌금이 나왔는데, 사실 공무집행 방해에서 약식이 나오는 경우도 굉장히 드물거든요. 어떻게 보면 충분한 선처를 받은 것 같았는데 근데도 불구하고 벌금을 깎겠다고 정식재판을 청구하셨는데 재판부가 안 좋게 본 거죠. 그래서 벌금이 늘어난 경우를 본 적이 있습니다. 약식 처분되었다는 연락을 받았다고 해서 바로 벌금을 납부하기보다는 지금 현재 내가 처한 상황과 나의 사건에 대해서 먼저 파악을 하시는 것이 우선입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정식재판 청구를 통해서 나의 억울함을 주장해서 무죄 선고를 받도록 노력하는 것이 필요할 수도 있고 또 가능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검찰에서 약식으로 사건이 처리되었다는 연락을 받았는데 이와 관련돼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저에게 연락 주시거나 댓글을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최용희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